6과. 제겐 그 축제가 안성맞춤인 것 같아요. 읽어봅시다. 축제공화국의 두 마리 토끼. 세계의 수많은 축제 중에서 브라질의 리우 삼바 축제와 독일의 옥토버 페스트, 일본 삿포로에서 열리는 눈꽃 축제 등이 가장 유명한 3대 축제이다. 물론 영국 노팅힐 축제와 에딘버러 축제, 몽골 나담 축제, 이탈리아 베네치아 축제, 태국 송끄란 축제, 멕시코 세르반티노 축제, 스페인 토마토 축제 등도 세계적인 축제로 손꼽힌다. 최근 외국인들 사이에서는 한국의 보령 머드 축제와 화천 산천어 축제가 세계적인 축제와 비교해도 손색이 없을 만큼 인기가 많다. 그만큼 축제가 참신하고 흥미진진하기 때문이다. 축제를 뜻하는 페스티벌은 원래 종교적으로 성스러운 날을 의미하였다. 즉 축제는 신에게 감사를 드리느라고 기도를 하고 종교의 금기를 벗어나 인간적인 자유와 욕구를 솔직하게 표현하는 것이었다. 사람들은 그동안 참고 생활하느라고 답답했던 마음을 축제를 통해 표현하였다. 스트레스를 푸는 셈치고 마음껏 웃고 떠들고 춤추면서 반드시 지켜야 하는 사회의 규율을 어기기도 하였다. 부끄러운 탓에 가면을 쓰거나 화장을 하기도 하며 때론 옷을 벗어버리거나 더 화려한 옷을 입기도 하고 거침없이 행동하면서 즐거워하였다. 평소에는 상상할 수 없는 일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전혀 걱정할 필요는 없었다. 왜냐하면 이러한 행동은 불만을 풀어버리고 보다 나은 삶을 찾으려는 노력이기 때문이다. 그런데 축제는 대개 두 가지 정도의 목적이 있다. 신에 대한 감사와 공동체의 단합, 전통문화의 계승과 발전의 목적이 있고, 축제를 통해 관광객을 유치함으로써 지역의 관광산업의 발전 및 홍보의 목적이 있다. 그러나 한국의 현대축제는 예술과 문화축제, 전통과 민속축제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관광객을 유치하기 위한 경제적인 목적이 크게 강조되어 나타난다. 그래서 지역마다 독특하기보다는 관광객을 위한 즐길거리, 볼거리, 먹을거리 중심의 놀이문화와 여가문화, 소비문화가 서로 비슷비슷하게 나타난다.
특히 성공적인 축제를 위해 비용을 과도하게 낭비한 탓에 지역의 문화 발전과 경제 발전이라는 두 마리의 토끼를 잡기는커녕 빚더미에 올라앉은 지방자치단체도 있다. 해마다 1200개가 넘는 축제가 개최되고 있어서 축제공화국이라고 비판을 받기도 한다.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지역 축제는 지역의 다양한 문화를 더욱 발전시키려는 노력으로 볼 수도 있다. 따라서 외국인의 입장에서는 여러 지역을 여행하는 셈치고 한국 문화를 즐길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수 있다. 첫 술에 배부를 수 없듯이 여러 번 실패를 하다 보면 언젠가는 두 마리의 토끼를 모두 잡아서 세계적인 축제로 거듭날 수 있을 것이다.